양산효재가 복지센터.
부산대학교 치과병원은 지난 8월 18일, 8월 19일 양일간 남해군, 함양군 내 지역아동센터 및 다함께 돌봄센터 아동 89명을 대상으로 순회 진료를 시행했다고 밝혀왔습니다. 이번 순회 진료에는 부산대학교치과병원 강준영치과의사 등 2명이 참석했으며 아동들에게 구강검진 및 상담, 올바른 칫솔질 교육, 불소도포를 제공했습니다. 지역아동센터 대표기관 관계자는 우리 지역 아이들이 구강검진 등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해 주어서 감사하다며 이번 검진 결과를 토대로 아이들이 구강관리를 지속해 나갈 수 있도록 센터 차원에서도 더욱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또 8월 20일 부산대학교 치과병원은 지역 내 사회복지 유관기관 종사자 및 이용자를 대상으로 구강관리 교육을 진행했습니다. 이번 교육은 크라운 브릿지 등 보철치료 바로 알기를 주제로 장지윤 치과의사가 강의를 맡았으며 보철치료의 개념과 종류, 치료 후 관리법 등에 관해 교육했습니다.
양산TV 구독해주세요.